반갑습니다. 김범조입니다. 자, 오늘은 슬라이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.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슬라이스로 많이 고민하시잖아요. 자, 요 영상 보시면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연습해서 잡으면 됩니다. 자, 일단 슬라이스 원인이 많은데 그 중에 첫 번째 주 원인이 백스윙 올라갔다가 내려오실 때 다운스윙을 할 때 이렇게 손이 앞으로 내려요. 왜냐? 사람은 이 본능이 있거든요. 공이 앞에 있잖아. 앞에 있으니까 막 이걸 때리려고 막 이렇게 덤벼들어요. 그러시면 안 돼요. 올라가셨다가 내려올 때 그대로 내려와야 되는데 앞으로 나오시면서 공을 맞추기 위해서 또 당겨 들어와요. 당겨 들어오면서 이쪽 앞 궤도는 안쪽으로 깎아 쳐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러면 공이, 자, 옆에서 보시면 채가 이렇게 들어가요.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해버리니까 공을 이렇게 비껴쳐 버리잖아요. 그럼 공이 스핀이 이렇게 걸리겠죠? 그러면 절로 쭉 이렇게 나가시는 거예요. 그거를 오늘 잡기 위해서 제가 드릴을 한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백스윙을 또 해야겠죠. 자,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을 하실 때 자꾸 이제 공을 치기 위해서 덤비는데 그게 아니라 손을 수직으로 거의 오른발 쪽으로 일자로 떨어뜨려 준다고 생각하세요. 일자로 떨어뜨리면서 그냥 오른발 쪽에 채를 툭 놔주시는 거죠. 다시 올라갔다가 일자로 한 두세 번 하고 떨어뜨려 주셔도 돼요. 그 다음에 툭 떨어뜨리고 올라갔다가 일자로 하면서 오른발 쪽에 툭, 이런 식으로 요렇게 한 다음에 이제 실제로 공을 칠 때도 이런 느낌으로 치실 거예요. 치는데 방금처럼 제가 올라갔다가 오른발에 떨어뜨리면 공이 아니라 이 부분을, 여기 부분을 쳐버리잖아요. 근데 올라가셨다가 일로 떨어뜨리려고 해도 어차피 몸통 회전이 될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채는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. 올라갔다가 하나, 둘, 셋, 이런 식으로 이 느낌으로 올라갔다가 아름답죠? 아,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이런 식으로 이제 궤도가 들어와야 일단 엎어치는 궤도가 없기 때문에 깎이는 구질이 안 나와요.
Ready.
근데 또 이게 다가 아닙니다. 이 궤도만 잡으면 되냐? 그게 아니거든요.
Ready.
대부분 이제 엎어쳐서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, 자, 제가 일단 설명드릴게요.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하실 때 손이 앞으로 내려와요. 그러면 궤도 방향은 앞쪽으로 나오면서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궤도 방향은 왼쪽이 돼버리죠. 왼쪽이 돼버리는데 그러면 왼쪽으로 안 가게 치려면 어떻게 될까요? 엎어 치는데 왼쪽으로 안 가게 치려면 릴리즈가 없어요. 그래야 채가 이제 로테이션이 안 생기면서 왼쪽으로 안 가겠죠. 근데 이렇게 습관이 많이 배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궤도를 지금처럼 이렇게 in으로 떨어뜨리는 궤도를 하시면 옛날 습관 때문에 릴리즈가 없이 들어와요. 그러면 오히려 예전보다 더 오히려 출발부터 확 우측으로 밀리는 푸쉬성 슬라이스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요 궤도를 잡으시고 그리고 릴리즈 타이밍까지 잡아주셔야 돼요.
올라가셨다가 이렇게 들어오지만 들어오면서 끌고 들어온 거 지금은 신경 쓰시면 안 돼요. 뭐 영상이나 뭐 책이나 이런 데서 끌고 오는 거에 굉장히 이제 많이 강조를 하는데 지금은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절대 끌고 오는 거 신경 쓰시면 안 됩니다. 자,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들어오는 순간 약간 캐스팅 동작 느낌으로 풀어주세요. 그래야지 헤드가 릴리즈가 되면서 이제 로테이션 하면서 돌아오는 거죠. 올라갔다가 끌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올라갔다가 손목을 좀 바로 풀어준다는 느낌. 헤드가 돌아오게끔 그런 식으로 다시 한번 쳐볼게요. 자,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. 아, 아름다운 드로우 보셨죠? 여러분 드로우를 치셔야 돼요. 아마추어 분들 거리 많이 날라면은 슬라이스 치시면 절대 거리 안 납니다.
Ready.
자, 다시 한번 쳐볼게요.
Ready.
자, 올라갔다가 밑으로 수직으로 하나, 둘, 셋, 그 다음 빡 풀어주면서 요 느낌으로 이제 캐스팅 동작 느낌으로 또 풀어줄 거예요. 올라갔다가 풀어주시고. 아름답다. 뭐 가볍게 쳐도 160 정도 요 7번 보이십니까? 요 정도는 기본이죠. 자, 어때요?
Ready.
여러분 고민 좀 해결되셨어요? 고민 해결됐다면 시원하다. 야, 아 시원하다. 사이다 한 개 드셔야죠. 사이다 레슨. 아, 이거야. 고민 해결.